AF CAR REVIEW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토요타가 더 좋아질 수 없다고 생각했다면 다시 생각해보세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V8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이 차는 파워, 럭셔리, 그리고 신뢰성을 한 번에 재정의하는 진정한 괴물입니다. 이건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도로 위에서 힘과 혁신의 상징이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이천이십육 토요타 V8 당신의 다음 드림 카가 될 수밖에 없는지 알게 될 겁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대담하고 근육질의 디자인입니다. 토요타는 더 넓어진 그릴, 날카로운 라인, 그리고 현대적인 엘이디 라이트로 공격적인 존재감을 완성했습니다. 차체의 모든 각도에서 느껴지는 건 단 하나, 힘과 품격, 그리고 퍼포먼스. 도시 도로든 험준한 오프로드든 브이에이트는 언제나 자신감 넘치는 자세를 보여줍니다. 이제 엔진 성능으로 들어가 봅시다. 이천이십육 토요타 브이에이트는 강력한 오 점 칠 리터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즉각적인 파워와 부드러운 주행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가속은 짜릿하고 엔진 사운드는 그야말로 브이에이트의 감동 그 자체입니다. 여기에 새롭게 개선된 십 단 자동 변속기가 결합되어 폭발적인 힘과 정교한 컨트롤을 완벽하게 조화시킵니다. 게다가 연비 효율도 향상되어 더 똑똑하고 강력한 에스유브이로 거듭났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토요타가 이번엔 진짜로 럭셔리의 한계를 넘어섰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프리미엄 가죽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미래적인 디지털 콕핏이 운전자의 감각을 사로잡습니다. 십사 인치 터치 스크린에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무선 애플 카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음성 인식 기능까지 완벽 지원합니다. 또한 실내 무드 조명, 통풍 시트, 고급 사운드 시스템이 어우러져 마치 일 등석에 앉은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에서도 이천이십육 토요타 브이에이트는 타협이 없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삼 점 영이 적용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자동 긴급 제동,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등 최첨단 안전 기술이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파워풀함과 안전함을 동시에 완성한 완벽한 조합입니다. 가격 측면에서도 토요타 브이에이트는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세계적 수준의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믿을 수 있는 내구성을 모두 갖춘 차량이니까요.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토요타 브이에잇은 강력함, 지능형 기술, 그리고 럭셔리를 모두 갖춘 완벽한 에스유브이입니다. 어디를 가든 존경받을 만한 존재감을 원하신다면 바로 이 차가 정답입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에프카어 리뷰에서 더 솔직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리뷰와 시승 영상을 계속 만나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자동차 정면.